제125편 예루살렘에 가신 예수. 2. 예수와 유월절. 나사렛 가족 5명은 유월절을 축하하기 위해 베다니의 시몬 가족의 손님 또는 친구로 초대되었고, 시몬은 동료들을 위해 유월절 양을 구입했다. 바로 이 양들을 엄청나게 많이 도살한 것이 성전을 방문할 때 예수에게 그토록 영향을 주었었다. 마리아의 친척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계획이었지만 예수는 부모를 설득하여 베다니로 가는 초청을 받아들이게 했다. 그날 밤 그들은 유월절 의식을 기념하기 위해 모였고 구운 고기와 무교병, 쓴 나물과 함께 먹었다. 예수는 새로운 언약의 아들이 되었기에 유월절의 기원을 자세히 이야기해달라는 요청을 받았고 그 요청에 잘 응답했다. 그러나 최근에 듣고 본 것으로 말미암아 어려도 생각 깊은 그의 마음에 새겨진 여러 가지 발언들을 포함시킴으로 다소 부모를 당황하게 했다. 이날은 유월절 축제 7일간 의식의 시작이었다. 이 초기에 비록 부모에게 그런 문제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예수는 도살된 양 없이 유월절을 지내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희생제물의 광경을 기뻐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고 세월이 흐르면서 언젠가는 피 없는 유월절 축제를 확립하려는 결심이 점점 더 강해졌다. 예수는 그날 밤 거의 자지 못했다. 그의 휴식은 짐승을 도살하는 고통의 혐오스러운 꿈들로 크게 방해받았다. 그의 마음은 혼란스러웠고 유대인의 의식체계 전체의 신학적 모순과 부조리로 마음이 찢어졌다. 부모도 마찬가지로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다. 막 지나간 그날의 사건들 때문에 크게 마음이 혼란했다. 그들은 소년의 낯설은 결연한 태도에 마음이 완전히 상했다. 그날 밤 초저녁에 마리아는 불안해하며 초조해했지만 요셉은 똑같이 당황했어도 침착했다. 이 문제에 대해서 두 사람은 소년과 솔직하게 말하기가 두려웠고 그들이 용감히 말을 꺼냈더라면 예수는 기꺼이 부모와 대화했을 것이다. 그 다음날 성전에서의 예배는 예수에게 비교적 마음에 들었고 전날의 불쾌한 기억을 많이 해소해 주었다. 다음 날 아침 어린 나사로는 예수의 손을 잡았고 그들은 예루살렘과 그 둘레를 체계적으로 탐험하기 시작했다. 날이 저물기 전에 예수는 성전 가까이에 강의와 질문이 있는 회의가 진행되는 여러 장소를 발견했다. 막아놓은 성막의 휘장을 넘어 그 뒤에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 궁금해서 지성소에 몇 번 들린 것 외에 예수는 대부분의 시간을 성전 근처의 강의장에 참석하며 보냈다. 유월절 주간 내내 예수는 세 계명의 아들들 가운데서 자기 자리를 지켰고 이는 이스라엘의 완전한 시민이 아닌 사람들을 분리하는 난간 밖에 앉아 있어야 했음을 의미했다. 이렇게 자신이 아직 나이 어린 것을 의식한 예수는 생각 속에서 떠오르는 많은 질문들을 물어보는 것을 자제했다.
최소한 유월절 축제가 끝나고 새로이 성화 예식을 거친 소년들에게 지워진 제한이 풀릴 때까지 자제했다. 유월절 주간 수요일에 예수는 베다니에서 밤을 보내기 위해 나사로와 함께 그의 집에 가는 것이 허락되었다. 이날 저녁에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는 예수가 세속적인 것과 영원한 것, 인간적인 것과 신성한 것에 관해 토론하는 것을 들었고 그날 밤부터 그들은 모두 예수를 친형제처럼 사랑했다. 주말이 되자 예수는 나사로를 자주 만나지 못했는데 나사로가 성전 토론이 있는 바깥 구역까지도 들어갈 자격이 안 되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나사로는 바깥마당에서 진행된 공개담화에 얼마큼 참석했다. 그는 예수와 나이가 같았지만 예루살렘의 소년들은 만 13살이 될 때까지 계명의 아들의 성화 예식에 참석이 허락되는 일이 드물었다. 유월절 주간에 예수의 부모는 여러 번 그가 혼자 따로 앉아서 어린 나이에 머리를 두 손에 괴고 깊은 생각에 잠겨 있는 것을 발견하곤 했다. 그들은 예수가 이처럼 행동하는 것을 본 적이 없었고 그가 얼마나 마음이 혼란스럽고 그가 지나가는 경험에 의해 마음이 괴로웠는지 알지 못했기 때문에 몹시 당황했다. 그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유월절 주간에 하루하루가 지나가는 것이 반가웠고 이상하게 행동하는 아들을 안전하게 나사렛으로 데리고 돌아가기를 바랬다. 하루하루 예수는 문제들을 곰곰이 생각하고 있었다. 그 주말까지 그는 태도를 많이 조정했다. 그러나 나사렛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을 때 그의 어린 마음에는 아직도 착잡한 것들로 가득 차 있었고 해답을 찾지 못한 수많은 물음과 풀리지 않은 문제들로 시달렸다. 요셉과 마리아는 예루살렘을 떠나기 전에 나사렛의 선생을 동반하여 예수가 15살이 될 때 돌아와서 최고로 이름난 랍비 학교 중 하나에서 오랜 공부 과정을 시작하도록 분명히 주선해 놓았다. 학교를 찾아볼 때 예수는 부모와 선생을 따라갔지만 그들이 말하고 주선한 모든 것에 그가 얼마나 무관심한지 지켜보고 그들 모두가 걱정하였다. 예루살렘 방문에 대한 그의 반응을 보고 마리아는 마음이 무척 상했고 요셉은 소년의 이상한 논평과 별다른 행동에 몹시 당황했다. 어쨌든 유월절 주간은 예수의 생애에서 큰 사건이었다. 즉 성화 예식에 참석한 동료 후보자 수십 명을 만나는 기회를 누렸고 로마의 극서 지방뿐 아니라 메소포타미아, 투르키스탄, 파르티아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배우려고 그러한 접촉을 이용했다. 그는 이집트와 팔레스타인 근방의 다른 지역에서 소년들이 어떻게 자라는지 이미 상당히 알고 있었다. 이때 예루살렘에는 젊은이가 수천 명 와 있었는데 나사렛 소년은 150명이 넘는 사람들을 개인적으로 만났고 얼마큼 폭넓은 대화를 했다. 그는 극동과 아주 먼 서방 국가에서 온 사람들에게 관심이 많았다. 이러한 접촉의 결과로 소년은 여러 집단의 동료 인간들이 생계를 잇기 위하여 어떻게 수고하는지 배우려는 목적으로 세계를 여행하고 싶은 욕구를 느끼기 시작했다.